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사비라고 잘못 알고 있는 고추냉이가 관엽식물처럼 자라는 모습과 재배 방법, 그리고 맛을 본 후기를 알려드리고 고추냉이를 재배하시는 에코그로잉님 채널을 소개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에코그로잉님이 양액으로 재배하는 고추냉이 모종을 보내주셔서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모종이 아닌 실하게 자라고 있는 고추냉이 화분 2개와 고추냉이 잎을 먹어보라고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먼저 꽃을 달고 온 고추냉이 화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추냉이는 정말 키우기 힘이 드는 작물인데 어찌 이리 잘 키우셨는지 부러움에 앞서 존경심마저 들더군요. 양액으로 자라던 고추냉이는 잎줄기가 아주 연해서 잘라지기 쉽기 때문에 물을 말려 보내신다고 하셨는데요. 오는 길에 줄기 하나씩 꺾여 왔더군요. 덕분에 쌈채소가 더 늘었지요. 지금 보이는 화분은 모종이 아니고 모종을 상토에 정식한 지 3개월이 경과된 고추냉이입니다. 고추냉이 재배 방법을 에코그로잉님 블로그를 통해 배워왔는데요. 뜨거운 빛을 싫어하는 식물이라 관엽식물처럼 집안에서 키워도 됩니다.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이지요. 이웃님들은 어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기존 재배 방식은 깊숙한 산중의 계곡 근처나 개울가에서 다랑이 논처럼 자갈이나 모래 등으로 조성을 해서 20개월가량 재배해야 근경을 생산할 수 있고 15도 이하의 많은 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고추냉이는 온도와 직사광선에 민감하여 비닐 재배 시설에서도 75%의 차광을 설치해서 재배되기도 하지만 무더운 여름 날씨에는 쉽지가 않지요. 그래서 10월에 정식을 해서 다음 해 6월에 수확을 하여 줄기만 가공 공장으로 보내지고 그 줄기로 튜브 와사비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리 재배될 경우 물에서 재배되는 고추냉이에 비해 단맛이 없어지고 매운맛만 남기에 조금 부족한 맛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코그로잉님은 조금 다른 방법으로 재배를 하시는데요. 상토에 심어 양액으로 재배를 하기 때문에 단맛이 좋은 고추냉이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양액 재배도 수경 재배에 속하긴 하지만 순수 수경인 분무 수경과 담액 수경, 그리고 박막 수경은 아니라고 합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이 양액인데요. 고추냉이 화분과 함께 온 제품입니다. 에코그로잉님이 오랜 시간 양액을 제조해서 사용을 해보며 적합한 비율로 만드셨다고 하시더군요. 500ml 생수병에 두 가지 양액을 5ml씩 넣고 물을 가득 채우면 됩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이지요. 이리 간단하게 되기까지 에코그로잉님은 많은 시간을 투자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화분의 양액을 어떤 방법으로 사용을 하면 좋을까요? 위와 같이 화분이 들어갈 용기를 준비해서 화분의 3분의 1 정도 양액을 부어주면 되는데요. 이때 저면 관수하듯이 용기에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햇반 용기를 추천하시는데 저는 햇반을 사 먹지 않아서 두부 담았던 용기를 사용했습니다. 지금부터는 분갈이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분갈이한 영상이 없어서 분갈이 하기 전 영상으로 대신하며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분갈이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이틀간 물을 충분히 먹인 후에 해야 되는데, 분갈이할 화분의 그로단 앞면을 5cm 정도 하단에 깔고 상토를 화분이 들어갈 정도까지 채운 후에 눌러지지 않을 때까지 꼭꼭 채워주고 화분 옆도 같은 방법으로 가장자리를 채워주면 됩니다. 이때 원분이 깨지거나 눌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분갈이 이후에는 일주일 정도 햇빛이 없는 서늘한 곳에 두고 그늘에 두어도 쓰러지는 잎들은 뿌리가 손상된 줄기일 수 있기 때문에 잘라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위는 고추냉이에게 치명적이라고 합니다. 3월부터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오전 더위가 오기 전에만 햇빛을 만나는 게 좋으며 섭씨 10도에서 25도 정도로 유지를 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럼 고추냉이 번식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종자 번식과 영양 번식을 통해서 증식을 하는 것이 좋은데, 고추냉이 종자 번식은 60일에서 90일 정도의 휴면 처리 과정을 거쳐야 되고, 기간이 오래 지나거나 온도가 높을 경우 발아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식물에 비해 종자 번식이 어려운 편이라고 합니다. 충실한 종자를 얻기 위해서는 모체가 냉처리 되어야 꽃대가 올라오고 일정 온도가 맞춰지지 않으면 종자 결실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분얼지로 증식을 하는 게 생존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 에코그로잉님은 잎과 줄기를 연결하는 잎자루를 이용한 삽목을 시도하여 성공을 하셨더군요. 고추냉이 재배 방법이 너무 길었지요? 요즘은 영상이 너무 길면 지루해 하시더군요. 혹시라도 제 말이 느리다고 생각하시면 설정을 누르시고 배속을 1.25나 1.5로 들으시면 됩니다. 가끔 빠르다는 분도 있어서요. 지금부터는 고추냉이 맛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한 고추냉이 잎을 이리 많이 보내주셨는데 잎이 커서 놀랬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가격이 킬로에 22,000원이던데 공짜로 이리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일부는 먹고 일부는 남겼다가 나중에 먹으려고 고무줄로 묶어두었는데요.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목살을 싸서 한 입 물었는데 식감과 맛이 좋아서 놀랐습니다. 매운 주꾸미도 싸서 먹었는데 정말 맛이 좋더군요. 남편이 한쌈 먹으며 하는 말이 상추보다 맛이 좋다고 합니다. 아주 당연한 소리를 유딩 남편이 하더군요.
고추냉이 잎줄기는 스테비아 넣고 키운 것 마냥 달고 아삭하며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었고 잎은 고추냉이의 매운맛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보내주신 고추냉이 화분 잘 키워 씨앗도 받고 증식하고 싶은 마음 한가득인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일이 없어서 여러 가지 해보려고 했는데 논다고 할 일이 없는 게 아니더군요. 옛말에 백수가 과로사 한다는 얘기가 있지요. 제가 그러게 생겼습니다. 오늘 고추냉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에코그로잉님이 유튜브 채널을 만드셨더군요. 그곳에 가시면 제라늄 키우는 방법이나 고추냉이와 유럽 상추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주소로 검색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검색창에서 에코그로잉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구독 추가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이웃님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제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고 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